이번 스타일픽에서는 봄 신상 풀 스타일링 십만 원으로 쓱 하기입니다. 먼저 첫 번째, 드베르누아의 트렌치코트인데요. 트렌치코트에 난 도대체 뭘 입어야 돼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입은 거, 안에 흰색 블라우스에 블랙 기본 팬츠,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을 한꺼번에 다 드리는데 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한대요. 두 번째 스타일 제안입니다. 소민 씨 나오세요.
어, 제가 입고 있는 거 정말 십만 구천 원 맞나요?
<laughs> 네. 어, 예쁘다, 예쁘다.
<laughs> 네.
띠어리 패션 같아.
어, 그쵸.
어.
처럼 tailored 자켓에 안에 modal 칠십오 퍼센트 티셔츠에 팬츠 같은 경우에는 올봄 유행이 또 준비를 했습니다.
너무 예쁜 아주 기본형의 트레, 어, tailored 자켓이고요.
음. 그 세 가지를 다 드리는데 어, 너무 가격이 좋은 것 같아요.
십만 구천 원. 예.
네.
제가 입고 있는 트렌치코트 풀 착장, 또 소민 씨가 입고 있는 이 tailored 자켓 풀 착장, 어떤 게 더 본인의 취향에 맞으시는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제가 입고 있는? 네.
시계 너무 예쁘죠? 런던의 명품 브랜드 비비안 웨스트우드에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로즈 골드 컬러, 그리고 제가 차고 있는 멋진 음, 옐로우 골드 컬러 <laughs> 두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보실래요?
어, 럭셔리해 보인다. 오늘.
이건 뭐게요?
헉, 나 이거 신세계백화점에서 이십삼만 원에 판매하는 거 봤어요.
음. 이 스카프를 시계를 구매하시면 같이 드려요.
헉, 너무 예쁘다. 어, 한번 해봐야겠어.
<laughs> 컬러감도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봄에 딱 어울리겠죠?
<laughs> 정말요? 아, 예쁘다.
이렇게 하셔도 너무 예뻐요.
너무 화사해 보여요.
이렇게 멋진 아이템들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다면 바로바로 요 밑에 이선진의 스타일픽 픽 해주세요.
<laughs>